야, 니 휴대폰 뭔데?
내가 얘기했어.
화질 왜 이렇게 좋아?
310, 11.
12%.
와, 쩌네.
처음에 나오자마자 샀지. 호, 호갱이라 완전 호, 완전 호갱이라 가지고
아니 내가 그게 아니라 여담이가 폰 바꾼다 해서 바꿔준 거다.
여담이가 누군데?
동생 창희 동생 이름 창희 동생 제일 크지.
몇 살인데? 야, 혜성이 니 술 끊는다며.
술 못 끊어. 이제 이거는
안 끊는 거라고 해라 그냥.
못 끊어.
여기까지 1박 2일은 좀 무리겠지.
아 이거 담배 한 잔 피우고
네.
드셔도 돼요.
한 번만 더. 네가 또 주인공 할 거가 혹시?
아 수저가 없네 수저.
선생님 너무 좋아요.
아 근데 여기 너무 좋네.
그래가지고 약간 이런 거
어 불쏘다 불쏘. 비요.
아니 좀만 안 먹을 거야.
카오린 스타.
뭐가 위에 너무 많아.
현정이 좋겠네.
왜?
남자친구
윙키 주인 관리 좀 해라.
카오린 스타.
내일 다 같이 응급실 실려 가자 이거지?
아니 돼지고기 레어로 먹자는 새끼 처음 보네.
근데 나도 사실 조금 덜 익은 상태로 먹긴 하는데. 민서야 뭐라 하거든. 먹지 말라고.
해충 날은 먹어야 돼.
좀 이러면 먹으라며.
어, 화낸다.
완전히 스위카이네. 완전히 스위카이.
예, 감사합니다.
스위스 남자라고.
자, Cheers!
리얼.
Cheers! 창미 어디 가는데?
아저 씨발년 잡을래 지금.
줄기차게 울 것 같거든. 가만히 있으면은.
수상한데.
진짜, 진짜 수상하네, 수상해. 생각해보면 여기는 말이 되는 구석이 한 개도 없다. 손님도 말이 안 된다, 얘가.
어, 저 말이 안 되긴 한다 비주얼이.
저기 에프킬라 안고 잔 후기 좀.
나의 푸기를 안 꽂았다고? 내가?
손에 꼭 안고 자더라.
이거 내가 안 꽂았다고?
어, 그거 안고 내가 네 미니카 손 내밀던데 나한테.
넌 뭐해?
개 짜증 나더라.
아 근데 진짜 살이 말이었을 것 같은데.
아, 뭐 허둥 허둥지둥하면서 손 내미는 거 역겹긴 하더라 살짝.
왜 그랬는데?
아니 근데 진짜 보일러 이름이 수상한데.
수상한 보일러.
나, 나, 진짜- 나 술 냄새 때문에 뒤질 것 같아. 양치했는데, 분명히.
아, 짜증나. 예로 하이바 좀 먹어라. 그런 거 먹어야 된다.
양치했냐?
음. 한 서른다섯 살.
어, 뭐야, 이거.
왜 이렇게 늦게 안 오?
아.
빨리 준비가 되면.
그럼 빨리 결혼을 해야지.
왜?
준비가 되었으니까.
어, 야, 아니, 사람, 네가 준비돼도 여자가 있어야 결혼을 하지.
남자랑 할 수도 있지.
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이 준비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
그 사람,
민혁이, 민혁이 준비됐다.
이제 서른다섯 살까지 안 된다? 그럼 이제 그냥 그 사람은 이제 값없이 쳐내고 다국적 결혼을 하는 거야.
제가 뭐라고?
다국적?
국제 결혼? 니는 왜 23살에 국제 결혼까지 생각하는 건데? <laughs> 아, 진짜 짜증나네.
그러니까 지금 스물세 살.
현재 시간 4시. 아침, 조금 이른 아침을 먹는다. 맨발의 기봉이. 민성이 안경 쓴 모습 어떤가요?
한팀이.
<laughs> 취재 왔다.
아우!
야, 니 진짜 그 옆에 있으니까 수상하거든? 어, 표정이 수상하다, 혜성이. 어, 야.
아유 나 죽겠다. 아, 형도.
왜?
아 정말 죽겠다. 이 사람이 할 짓입니까?
술을, 그러니까 왜, 수- 술이 니를 마신 거야? 니가 술을 마신 거가?
술이 너를 마신 거다 봐야지.
어?
술이 너를 마신.
옆에 베개랑 니랑 좀 닮은 거 아나, 혹시?
예?
어.
어 물개 아님?
완지 그 일본 애기 뭐지? 토시오네. 조시오네, 조시오.
맞네. 정말 좀 조심하긴 하지. 아, 아 그만. 그만 울어.
아침이 밝았다. 여기는 민박. 저기는 글램핑장. 여긴 거울. 흔들의자. 나름 재밌다. 여기 꽃도 있음. 느낌, 느낌 있지? 초암민박 화이팅 하는 거지. 하나, 둘, 셋. 초암민박 화이팅. <laughs> 저 이제 가려고요. 진짜 잘 있다가 아 너무 재밌었어요. 제가 다시 조만간에 돌아올게요. 기억해 주셔야 돼요.
했잖아.
뭐라고?
아니 개빠라 고추는 좀 아니지.
아니
아니.
아, 좀 아니지.
아니 아니 개빠라.
해명, 해성이, 혜성이? 에? 해명해라, 혜성이.
아 이건 진짜 논란 있다. 해, 해, 혜성이라 해명이.
너네도 가입할래? 이름 뭔지 암? 엽기 카페.
몇 끼 준다고?
엽기 카페. 여기는 태안인데.